자, 빈칸. 자, 우선 빈칸은 봐봐. 이렇게 선생님이 상담해보면 대부분 빈칸이 제일 어렵다 그래. 빈칸. 니는 어떤 유형이 제일 약하냐 하면 빈칸 유형이 약하다는데, 그냥 빈칸이 약하다는 건 영어 못한다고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빈칸은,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통 모의고사를 갖다 해설 강의해보면, 보통 모의고사를 해보면 빈칸의 문제가 예를 들면 뭐 한 15% 된다. 예를 들면 빈칸이. 근데 모의고사를 해보면 고난도 어휘의 70%가 빈칸에서 다 나와. 그러니까 문제 개수만 놓고 보면 15%인데 고난도 어휘의 70%가 빈칸에서 나오고, 고난도 문장 구조의 한 70%도 역시 빈칸에서 다 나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빈칸이 어려운 거 뭐야? 그냥 어휘하고 구조가 어려운 거야. 유형별 풀이 자체는 절대 어렵지 않아. 유형별 문제를 푸는 테크닉적인 면으로 본다면 문장 삽입이 제일 어려워. 문제를 푸는 유형별 풀이의 관점에서 본다면 문장 삽입하고 흐름 무관이 제일 어려워. 근데 빈칸은 뭐야? 유형별 풀이는 굉장히 간단해. 실제로 주제 찾는 거하고 똑같으니까. 근데 왜 어려워? 어휘하고 구조가 어렵다고. 따라서 실력을 올려야 돼, 실력. 그러니까 빈칸 유형이 약하다. 어디 가서 그런 말 하면 안 돼. 무식한 소리야. 자, 그럼 빈칸을 하는데 이건 뭐야? 실력하고 아무 상관없어. 그럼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내가 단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독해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러면 빈칸 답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는 경우가 있다고. 즉 실력은 준비가 됐는데 답을 고르는 테크닉이 부족할 때 이 방식으로 풀어내면 돼. 가장 합리적인 방식이야. 무조건 이렇게 풀어. 첫 번째, 빈칸 포함한 문장을 먼저 읽는다. 이게 정말 중요해. 내가 봤을 때 여기다가 30초를 써야 돼. 30초. 어차피 빈칸 이제 네 문제밖에 안 되니까 30초를 몰빵하는 거야. 즉 뭘 하냐면 정보를 두 개를 먹어야 돼. 첫 번째, 타겟을 정해야 돼. 타겟. 즉 내가 이 지문에서 얻어내야 될 정보가 뭔가 이걸 정하는 게 정말 중요해. 그 빈칸 문장을 먼저 읽고, 물론 빈칸 문장을 말할 땐 당연히 뭐야? 선택지도 읽어야 되겠지. 빈칸 문장을 먼저 읽고 선택지 5개를 넣어보면 내가 얻어내야 될 타겟, 내가 이 지문에서 먹어야 될 정보가 뭔지를 정하는 거. 두 번째, 이건 이제 조금 더 욕심내면 이 지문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겠다, 토픽을 예상할 수 있는 경우도 많아. 뭔 말인지 알지? 철저하게 빈칸 포함한 문장을 먼저 읽는데 이건 뭐하고 똑같아? 실제 유형별 풀이의 원칙상 우리가 요약문 있잖아. 요약문. 이렇게 있고 여기 요약문이 있으면 A가 있고 B가 있으면 요걸 먼저 읽고 내가 요걸 먼저 읽고 이 지문에서 어떤 정보를 뽑아내야 될지 정하고 들어가잖아. 똑같아, 빈칸이. 마치 요약문처럼 풀면 된다고, 빈칸은. 처음 출발은. 됐지? 정말 정말 중요해. 이 빈칸 포함은 1단계에서 이미 승부가 나는 거야, 사실은. 1단계에서 유형별 풀이는. 자, 요 두 개를 뽑아야 돼. 내가 얻어내야 할 정보 딱 정하기. 그 다음에 혹시 지문에 대한 배경 지식이나 토픽이 예상되면 그렇게 펼쳐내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제부터는 똑같아.
우리가 지난번에 말했지만 빈칸은 기본적으로 뭐라고 생각하면 돼? 주제 찾기라고 생각하면 돼, 빈칸은. 왜? 한 지문에는 무조건 주제가 한 개잖아. 따라서 우리가 주제 풀 때에서 배웠잖아. 주제는 예를 들면 첫 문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연결사 앞 또는 뒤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끝 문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끝 문장이 만약에 빈칸으로 바뀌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요 두 개를 통해서 주제를 찾아. 그래서 요 주제를 여기다 넣어주면 돼. 왜? 한 지문에는 주제가 한 개만 있어야 되니까. 이해되죠? 뭔 말인지? 요 공식을 그대로 걸면 돼. 따라서 자, 1단계를 거친 다음에 2단계부터는 기본적으로 뭐다? 주제 풀기라고 생각하면 돼. 주제 찾기. 왜? 한 지문에는 주제가 하나밖에 없고 빈칸은 반드시 주제하고 밀접한 관련인 데다 뚫어야 되거든. 됐지? 자, 세 번째. 근데 문제는 뭐야? 빈칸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상위권을 갖다가 변별하는 문제야. 따라서 중위권이나 중상위권이나 중하위권이 맞으면 절대 안 돼. 그럼 중위권 애들의 특징은 뭐야? 중위권 애들의 특징은 전혀 이걸 하지 않아. 쭉 읽어. 그리고 그냥 내가 이건 것 같아 이걸 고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이걸 쭉 읽고 내가 봤던 단어가 나온 선택지의 매력성을 느끼게 돼 있다고. 그잖아. 따라서 이런 애들을 틀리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면 키가 작다. 송유근은 키가 작다. 송유근은 키가 작다. 이런 말이 계속 나왔어. 그러면 여기를 함정을 어떻게 봐? 1번에는 키라는 단어를 줘. 2번에는 작다라는 단어를 줘. 그래놓고 5번의 답은 뭐라고 나와? 단신이라고 나온다고. 단신. 이렇게 되면 이게 재진술이 제대로 걸리는 거야. 그러면 뭐까지 물어볼 수 있어? 어휘력까지 체크할 수가 있는 거지. 단신이란 단어를 아는지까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절대 뭐야? 철저하게 주제를 찾으면 되는데 주제가 어떻게 될 거다? 재진술. 재진술은 간단히 말하면 뭐야? 뜻은 같아. 그러나 생김새가 달라야 돼. 왜? 중하위권 애들은 생김새로 찍게 돼 있으니까. 뭔 말인지 알지? 철저하게 빈칸은 상위권을 겨냥한 문제이기 때문에 재진술이 완벽하게 먹히게 돼 있어. 뭔 말인지 알지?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 있네. 자, 그러면 그럼 끝난 거야. 이게 기본 공식이야. 자, 어떻게 한다? 빈칸 문장하고 선택지를 이용해서 예상한다. 두 개 정도를. 뭐, 첫 번째, 내가 얻어먹어야 될 정보는 뭔가. 두 번째 뭐야? 혹시 이 지문은 어떤 내용이 나올지 타픽을 예상해본다. 두 번째는 뭐야? 그냥 주제 찾기로 풀면 돼. 근데 뭐, 문제는 뭐야? 주제는 정답률 70%, 80%가 목표지만 빈칸은 뭐야? 정답률 50%가 목표잖아. 따라서 중위권 애들이 틀려야 돼. 걔들을 틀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주면 돼? 재진술 해주면 걔들이 틀린다고. 뭔 말인지 알지? 요까지가 기본 공식. 자, 그러면 연결사는 뭐야? 이건 완전 보너스야, 보너스. 즉, 항상 말했잖아. 자, 그러나 이게 나왔어. 그러면 빈칸 앞 또는 뒤에 뚫린다고. 예를 들면 여기에 나는 영어는 100점을 맞았다. 그러나 그럼 여기 뭐가 나올지가 이미 예상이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사를 이용하면 연결사 앞 또는 뒤에 나오는 빈칸을 갖다 우리가 해결하기가 굉장히 쉽다고. 근데 세 문제에 한 문제꼴로 이런 보너스가 뜬다고. 이런 보너스가. 절대 놓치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빈칸 앞 또는 뒤에 나오는 연결사란 보너스를 절대 놓치지 말자. 명심. 자, 1번부터 1번, 2번, 3번은 뭐야? 기본기. 이건 뭐야? 보너스. 됐지? 자, 그 다음에 5번은 뭐냐면 이제 유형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데 빈칸 두 개짜리가 있어. 이건 순수 빈칸이라고 보기 힘들어. A가 있고 B가 있고 이런 식으로 빈칸이 두 개 뚫린 게 있어. 이건 실제로 빈칸이라고 보면 안 돼. 뭘로 봐야 돼? 연결사 빈칸하고 똑같은 문제로 봐야 돼. 연결사 빈칸이 뭐야? However 쓸래, for example 쓸래, therefore 쓸래 이런 거잖아. 따라서 이런 유형은 어떻게 하면 돼? 문제 풀면서 설명하겠지만 1, 2, 3, 4, 5가 있으면 선택지를 먼저 보고 방향성을 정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핵심이야. 이건 이 말은 문제 풀면서 이해가 될 거야. 뭐가 알지? 빈칸 두 개짜리는 어떻게 한다? 선택지를 미리 보고 나올 수 있는 방향성을 두 개로 좁힌 상태에서 들어간다. 이게 핵심이야. 됐지? 자, 그러면 이거에 맞춰가지고 11강을 갖다 한번 쭉 풀어보면 되겠네.